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전 주성지의 성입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요, 바로바로 갑자기 해보고 싶은 거 생겼는데 축복필드에다가 지뢰 끼워볼 거예요. 일단은 지금 누나 한다고 현상 아니 저 레벨 올려준다고 암살자를 저기 복에다 썼는데, 그 다음 판엔 저기 저 복 자리에다가 지뢰를 깔 겁니다. 지뢰가 꽤 잘 나오네요. 그런데 쓰지도 않았는데 지뢰가. 자, 저는 암살을 바로바로 써줍니다. 오, 지뢰 많이, 많이 깔아져 있다고. 근데 저거 지뢰 닿으면 진짜 쟤네들이 살짝 멈춘 것 같기도 한 것 같습니다. 왜 렉이 걸리는 것 같지? 오, 합쳐야지. 오케이. 아, 지뢰 사선 안 뜨네. 자, 위에 슈퍼지뢰 봐요. 엄청 많죠? 아, 전이 사성. 여러분들 요즘 유튜브 조회수가 안 오르는 것 같던데, 그래도 저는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올릴 겁니다. 슈퍼지뢰 힘을 발동. 전이 보내주고, 암살자에다가 일성 2 합쳐주고, 오케이, 슈퍼지뢰. 업그레이드나 갈까요? 아, 벌써 나이트. 아, 그 다음 나이트야. 망할. 안돼. 근데 지뢰가 있으니까 뭐 그럭저럭 물칠 것 같기도 한데요. 난 뭐 상관없다고. 그냥 바로 쏩니다, 저는. 오케이. 슈퍼지뢰가 드디어. 아, 지뢰 운성 안 떴어. 현상금에다가 이제 이 합쳐주고 이까지. 아, 이게 안 뜨네.
얘에다가 뭐 여기까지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성이나 아, 왜 이래. 합칠 게 없다. 이성 합쳐주고 현상금 뭐야 전이 보내주고 아, 합칠 거 없습니다. 이제 진짜로 레온을 좀 맞아줘야 될 것 같은데. 지뢰는 많이 많이 쌓여가고 있고. 자, 지금 주성지에 주는 딜이 꽤 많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조준경 4성이랑 콤보 6성이 붙었으니까. 오! 오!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렇게 바로 맞아주네, 저게. 지뢰 소환! 침묵이랑 저런 것들 썼습니다. 그냥 무지성 주사위들로 무지성 덱을 만들었죠. 이거랑 이거랑 오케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뢰가 좀 많아졌으면 지뢰 많이 생겨라. 아, 벌써부터 지뢰 쌓이고 있죠? 안 들어가는 것 같고. 제가 뭐 대충 저거 얘 침묵 주사위로 멈춰놓고 그리고 저거 지뢰를 또 쌓으려고 얘를 썼는데 뭐 그럴 필요는 없었나요? 죽음은 뭐 그냥 썼고 왜 저것만 나와. 소환했고 합쳐주고 오케이. 자, 지금 주성지에 주는 콤보 7성 있고요. 저기 저 조준경이랑 붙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오, 왜 이렇게 많아? 지뢰 쌓아줍시다. 멈춰놓고. 이게 바로 지뢰를 꽤 많이 쌓은 것 같은데. 저 지금 지뢰 4성 2마리랑 5성 1마리 있죠? 그래서 목게 지뢰 뽑아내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지뢰 많이 쌓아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What? 지금 저 주성재 주씨도 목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지뢰 뭐 많아졌네요. 뽑아내는 속도도 빠른데다가. 자, 누나는 저렇게 조준경 칠성이랑 콤보 칠성이랑 붙었고, 자, 전 이거 합칩니다. 이거 지뢰 좀 쌓아놓으려고 멈춰놓는 겁니다, 저는. 오, 발사! 오! 조준경 칠성을 맞았네. 아니, 조준경이래. 저 콤보 칠성 됐습니다. <laughs> 지금 세 마리 다 멈춘 상태. 아, 레온이. 안 돼! 멈춰! 다 멈추라고. 멈춰! 안 돼, 이렇게 끝납니다, 여러분들. 근데 절대로, 뭐 40웨이브 나갔네요. 대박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빠이입니다. 빠이루.